분홍색 라인 따라갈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노면이 진짜 안 좋다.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깜빡이 끄고 핸들 잡은 손 힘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코너에서도 악셀을 밟고 있는 발바닥을 내 차로의 중앙에다 맞춰주시면 돼요. 좌측으로 합류할 겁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쭉 앞으로 나가다가 좌측 확인하고 악셀 속도 조금 더 올려주고 악셀 조금만 더, 차로 없어진다고 표시되어 있죠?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갈게요. 다시 한 차로 더, 전방 차량과 좌측 후방 차량 한 차로만 더. 일 차로는 추월 차로예요. 카니발은 여기서 일 차로를 주행하면 안 됩니다. 바로 이 차로로 내려와야지 돼요. 일 차로는 추월 차로 전용입니다. 여기는 지금 고속도로예요. 빨리 달리지도 않으면서 일 차로로 고집하고 있죠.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악셀을 밟고 있는 발바닥을 내 양쪽 차선의 중앙에다가 딱 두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쪽 차선의 중앙에다가 악셀을 밟고 있는 발바닥을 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어디에 있냐면 정중앙에서 살짝 좌측에 앉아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전거를 타고 정중앙에서 살짝 좌측으로 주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차의 좌측에 앉아 있기 때문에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살짝 좌측으로 가고 있다, 혹은 내가 발바닥을 정중앙에다 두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점 칠 킬로미터 앞에서 청라 아이씨 방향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 끝차로까지 이동할 겁니다. 화물차 앞으로 들어갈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일 킬로미터 시속
화물차가 멀어지는 거 확인하고, 확실히 멀어지는 게 확인이 된다면 악셀을 굳이 안 밟아도 괜찮아요. 부드럽게 한 차로만 더. 뒤에 오는 차량 없으니까 악셀도 편안하고 부드럽게 밟으면서 앞 차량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 돼요. 이 점 육 킬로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여기 분홍색 유도선 바로 좌측에 앉아 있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발바닥을 분홍색 유도선 위에 올려주고 나는 분홍색 유도선 바로 좌측에 앉아 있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차가 똑바로 가게 될 거예요. 내 차로의 정중앙을 유지하면서. 자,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점선 나오면 후방 확인하면서 자연스럽게 유도선 위에 내 발바닥 올려놓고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라고 나옵니다. 저는 일 차로로 하이패스 통과할게요. 발바닥 중앙 신경 쓰고 밟고 있던 악셀에서 발 살짝 떼고 코너 진입 후 다시 악셀 살짝 눌러주고 내리막이니까 다시 악셀 살짝 뗐다가 앞차가 멀어지면 다시 악셀, 다시 악셀 뗐다가
잠시 후 왼쪽 입니다. 요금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 일, 이 차로입니다.
브레이크.
이어서 백삼십칠 미터 왼쪽
하이패스 일 차로가 아닌 이 차로로 통과할게요. 일 차로 하이패스는 포켓 차로 안에 있네요. 그럼 밖에 나와서도 하이패스 통과 이후에 차로가 다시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없어졌죠? 저는 계속 녹색 유도선을 오른쪽 발바닥으로 밟고 간다 생각하면서 주행 중이에요. 강화 김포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전방의 코너에 화살표가 붙어 있죠? 그럼 코너가 조금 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브레이크 밟지 않죠. 그리고 코너에서도 악셀을 살짝 눌러주고 있어요. 핸들은 미세하게 감았다 풀었다를 반복하면서 내 차로의 중앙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도 내 차로의 중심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순간 딴짓하면서 내 차로의 중심을 맞추는 걸 깜빡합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한 차로 더 들어가야지 됩니다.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후방에 택시 신경 쓰면서 한 차로 더. 그렇죠? 급하게 들어오지 않으면 일 차로까지 들어올 수 없었어요. 실선이니까 전방 차량 신경 쓰고 브레이크. 이렇게 순식간에 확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전방 주시 무조건 집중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미터 시속 십 킬로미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운전을 하면서 사이드 미러를 짧게 짧게 보는 연습이 돼야 됩니다. 오랫동안 관찰하고 있으면 전방 주시를 똑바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방을 보면서 순간순간 짧게 짧게 영 점 몇 초, 일 초씩 보는 거 아니에요. 일 초 보면 너무 오래 걸려요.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 순간순간 보는 거예요. 좌우측 확인하고 전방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는 거예요. 직진을 하면서 계속 보는 연습이 돼야지만 여러분들 진짜 차로 변경할 때 아무 이상 없이 사이드미러 확인하면서 정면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